안녕하세요. 리더들의 지식창고 킹스클럽입니다. 예전 케이티엔지 기억하시나요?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일일에 설립하였고 지금은 한국담배공사와 한국인삼공사로 분리되어 있죠. 그때 그 시절에는 두 개가 한 회사였습니다. 이천육 년 한국 대표 알짜 기업이었는데 세계적 기업 사냥꾼 칼 아이칸에게 경영권을 위협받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 전에 칼 아이칸, 이분이 누군지 알고 갈까요? 포브스지가 뽑은 세계 오십삼 위 부자로 팔십 년대부터 지분구조가 취약한 기업을 공격해서 막대한 차익을 거둔 인물입니다. 낮은 가격에 주식을 사들인 후 사업 쪼개기, 이사 선임, 배당 확대, 공개 매수를 통한 적대적 인수합병 등 다양한 방식을 동원해 주가가 오르면 시세 차익을 남기는 전략을 구사하는 인물이죠. 칼 아이칸이 케이티엔지를 공격 대상으로 삼은 이유는 우량한 재무구조와 낮은 주가, 한국 기업이 뚜렷한 경영권 방어 수단을 갖고 있지 않다는 점과 상대적으로 취약한 기업의 지배 구조 등이 있습니다. 별명이 샤크, 상어였는데 칠십 세의 칼 아이칸이 케이티엔지 주식을 장내에서 꾸준히 사들여 육 점 오구 퍼센트로 이 대 주주까지 올라왔는데요. 이때 케이티엔지 주식은 어떤 상황이었냐? 공기업에서 민영화로 탈바꿈되면서 정부 관련 지분이 계속 매각되었죠. 기업은행 오 점 팔오 퍼센트, 우리사주조합 오 점 칠오 퍼센트, 기타 국내 법인 및 개인 이십이 퍼센트, 나머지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외국인 투자자였습니다. 완전한 우호 지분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된 겁니다. 기업은행이 국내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우호 지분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니까요. 케이티엔지의 칼 아이칸이 이 대 주주로 오고 나서 본격적으로 경영권에 참여하고 한국인삼공사의 상장과 보유한 자회사 부동산의 매각 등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럼 칼 아이칸의 공격 수법을 알아볼까요? 먼저 이 네 가지 방법 중에 칼 아이칸이 사용한 것은 시장 매집을 통해 장기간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은밀히 쓸어 담는 것입니다. 또 제삼자의 명의로 지분을 숨겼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활용하는 지분 숨기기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상대방이 대응하지 못하게 갑작스럽게 공개 매수를 선언하는 토요일 밤의 기술이 있고, 다른 주주들로부터 의결권을 위임받아 주총에서 표대결을 해서 보드, 즉 이사선임에 자기네 측 사람을 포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오 점 팔오 퍼센트 지분을 보유한 삼 대 주주가 그때 당시 누구였을까요? 기업은행이죠. 그래서 케이티엔지는 어떻게 했을까요? 기업은행에게 지원 요청을 하고 외국에 흩어져 있는 지분을 확보하고 경영권을 방어하기 위해 외국인 주주들을 설득하고 그 유명한 골드만삭스, 리먼 브라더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여기서 골드만삭스는 미국 지역을 전담하고 있고 리먼브라더스는 유럽 지역을 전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만 케이티엔지의 경영권 분쟁은 케이티엔지냐 칼 아이칸이냐인데 누가 더 많은 지분을 확보하느냐가 문제인 거죠. 그런데 칼 아이칸이 이월에 갑자기 케이티엔지 주식을 육만 원에 공개 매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한 경영 간섭이 아니고 본격적인 인수합병 의사를 표명했고 육만 원이라는 가격은 케이티엔지와 칼 아이칸 사이의 경영권 분쟁 전인 사만 오천 원보다 삼십삼 퍼센트 높은 수준이에요. 칼 아이칸이 공개 매수, 즉 육만 원으로 주식 가격을 책정하여 장외 거래 주식이 성사된다면 보유한 지분에서 이십칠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단숨에 확보하게 되는 셈이었던 거죠. 이렇게 되면 일대 주주도 가능하게 되는 셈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케이티엔지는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이게 됐고 답변 시한이 이십팔 일이었지만 이십칠 일 날 케이티엔지는 긴급 이사회를 열어 칼 아이칸의 공개 매수 협조를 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칼 아이칸도 가만히 있었나? 아니죠. 아까 위에서 케이티엔지 외국인 지분이 육십 퍼센트라고 설명드렸었죠. 칼 아이칸은 위임장 대결을 진행하게 되자 사외이사 자리 한 자리 정도는 외국인이 가져야 되지 않겠냐는 단순 명쾌한 논리로 해외 투자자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케이티엔지가 백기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물거품이 됐고 중간에 케이티엔지 편을 들겠다고 했다가 말을 바꾼 배신자도 나타나고 구 점 삼칠 퍼센트의 표가 이탈하는 등 힘든 상황이 되어버렸죠. 그럼 여기서 의결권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의결권은 이사회에서 이사 및 감사 숫자로 판가름이 나는 건데요. 칼 아이칸은 케이티엔지에 자신이 추천하는 리히텐슈타인, 하워드, 스티븐 올로스키 등 삼 인을 사외이사로 선임 안건을 요구하고 집중투표제를 통해 주주 제한을 요구했습니다. 원래 케이티엔지는 대주주의 영향을 받지 않는 외부 전문가들을 이사회에 참여시키는 사외이사 제도를 실시하는 기업인데 아홉 명 중 여섯 명이 돌아오는 삼월 말에 임기가 만료되는 상황이었던 거죠. 칼 아이칸이 요구하는 대로 세 명의 칼 아이칸 측 후보가 모두 집중투표제로 인하여 사외이사로 선임된다면 더 강한 경영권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칼 아이칸은 의결 방식으로 집중투표제를 주장하는 주총 형태를 제안했고 케이티엔지는 사외이사 두 명을 집중투표제를 통해 뽑고 네 명의 감사 및 사외이사는 찬반 투표를 통해서 뽑겠다고 결정을 내놓았죠. 조금 복잡하죠? 예시를 들어볼게요. A가 주식 칠십 주를 가지고 있고 B, C 주주는 주식을 십오 주씩 보유하고 있어요. 대주주인 A가 세 명의 이사들을 선출해서 왔는데 B, C는 A가 독단적으로 이사 선출하는 것을 막고 싶어해요. 현재 단순 투표제에선 B, C가 힘을 합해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집중투표제에선 한 표씩 투표할 수 있는 단순 투표제와는 다르게 두 명의 후보에게 투표할 표를 한 명의 후보에게 몰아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액주주 B, C가 후보 삼을 선출하고 싶을 때는 후보 일, 이에게 투표할 표를 후보 삼에게 몰아줄 수 있고 A 주주는 칠십 주를 모두 투표하더라도 B, C 주주가 십오 주 곱하기 삼, 사십오 주씩 총 구십 주를 투표할 수 있게 되어 후보 삼이 선출되도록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소액 주주들이 원하는 후보를 선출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위의 경우는 소액 주주들이 착한 투자자일 경우이지만 회사를 빼앗으려고 하는 기업 사냥꾼일 경우 집중투표제를 이용해 자신들에게 유리한 이사를 선임하여 악의적인 경영 간섭으로 기업 운영을 일부러 방해하는 등 일반 소액 주주들의 이익이 아닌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행동할 것입니다. 다시 케이티엔지 이야기로 돌아와서 칼 아이칸은 현 경영진의 명백한 권한 남용이라고 비난했지만 케이티엔지가 주총결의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서 법적 공방으로 가게 되었죠. 결국 사외이사 전부를 일괄 선출하는 방식과 일반 사외이사와 감사위원이 될 사외이사를 분리해 선출하는 방식 모두 현행법상 가능하다고 판결해서 케이티엔지 이사회에 손을 들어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표싸움으로 돌아간 칼 아이칸은 후보 세 명 중 리히텐슈타인에게 몰표를 행사하여 사외이사로 선임되게 했고 케이티엔지 입성에 성공하게 되었던 거죠. 케이티엔지도 그들이 내세운 후보 두 명 중 한 명을 사외이사로 선임했지만 결국 칼 아이칸이 케이티엔지 경영에 간섭할 길이 열리게 된 겁니다. 칼 아이칸은 케이티엔지 보유지분 매각으로 천오백억 원대의 차익을 챙겼고 매입 금액 삼천삼백오십이억 원, 매각 금액은 사천이백사십구억 원, 환차익은 삼백사십일억 원, 평균 환율 달러당 시세차익 배당 수익은 백이십사억 원, 기타 수익 현 주가에서 잔여 주식 매각 시 예상차익 백사십억 원, 투자기간 십사 개월, 수익률 사십사 점 팔 퍼센트. 증권업계에서는 주주가치 제고 명분으로 케이티엔지와 경영권 분쟁을 벌였지만 단기 차익 목적으로 케이티엔지에 투자한 것으로 보고 있죠. 왜냐하면 공시 후 십 개월 만에 보유 지분을 매각했기 때문이에요. 자, 칼 아이칸의 적대적 엠 앤 에이 사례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리더들을 위한 지식창고 킹스클럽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